문제 구 번입니다. 다음 중 컴퓨터의 악성 코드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 했습니다. 악성 코드요. 말 그대로 악의적인 용도로 사용될 수 있는 유해 프로그램을 이야기를 합니다. 악의적인 용도로, 즉 굉장히 안 좋은 용도예요. 그래서 이 악성 코드의 종류에 어떤 것들이 있냐면 사 번에 나와 있는 것처럼 스파이웨어라든가 트로이 목마, 또 우리가 가장 많이 보는 거 바이러스, 웜 바이러스, 이러한 것들, 바이러스, 스파이웨어, 트로이 목마, 이러한 것들이 악성 코드라고 할 수가 있어요. 그렇다면 이 악성 코드는 바이러스, 트로이 목마, 스파이웨어 생각을 해보면 어때요? 실행하지 않은 파일이 저절로 삭제될 수도 있고 변형되고 뭐 파일이 깨지기도 하고 뭐 이상한 모양이 되는 거죠. 그쵸? 이 번 보시면은요. 외부 침입을 탐지하고 분석하는 프로그램으로 잘못된 정보를 남발할 수 있다. 자, 외부 침입을 탐지하고 분석하는 프로그램, 이거 어때요? 외부 침입 탐지하고 분석한다. 굉장히 좋은 프로그램이네요. 그죠? 근데 이 좋은 프로그램을 악성 코드라고 할 수 있을까요? 아니지요. 악성 코드는 외부 침입 탐지하고 분석하는 프로그램이 아닙니다. 이거는 보통은 백신 프로그램이 하는 일이에요. 그죠? 이거는 백신 프로그램이 하는 일이고요. 악성 코드의 설명과는 거리가 멉니다. 그래서 문제 구 번은 이 번을 답으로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.